그날도 평소처럼 욕실로 들어가 머리를 감으려던 순간, 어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닳았지? 샴푸도 린스도 눈 깜짝할 사이에 반 토막이 나 있다. 며칠 전 새로 뚜껑을 땄던 걸 분명히 기억하는데 혹시 누가 우리 집 욕실 쓴 거야? 그뿐만이 아니다. 서랍 깊숙이 넣어둔 스카프가 감쪽같이 사라지고 비상식량으로 꼭꼭 숨겨놓았던 통조림 햄도 흔적 없이 사라진다. 내가 이걸 일부러 안 먹고 아껴놨는데. 수상한 낌새를 눈치챈 그녀, 이 집 어딘가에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는 결론을 내리고 급기야 가족들을 줄줄이 불러 세운다. 이 중에 범인이 있다. 나 진짜 아니야. 스카프 같은 거 신경도 안 써. 나는 햄보다 짜장라면을 좋아해요. 근데 엄마 혹시 기억이 잘못된 거 아닐까? 모두가 결백을 주장하지만 점점 좁혀지는 진실의 포위망. 그리고 마침내 한밤중 소리 없이 욕실 문이 열리고, 지금 누가 들어간 거야? 그 시각 옥상에서는 의문의 그림자가 콘트라베이스 가방을 등지고 내려오고 있었고 창문 밖엔 가만히 닫히던 커튼이 느릿하게 흔들린다. 혹시 아직도 누가 우리 집에서 살고 있는 건? 한편 평화고 교실 안에서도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다. 야, 우리 반 회장 영훈이네 집 귀신 산대. 진짜로? 으악, 너무 무섭다. 그 소문에 덤덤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슬쩍 집안을 살피는 누군가. 그리고 기묘한 동거의 실체가 서서히 드러난다. 지하창고, 빨래통, 장롱속. 집안 구석구석에 숨겨진 흔적들과 그 정체불명의 생활 패턴. 누군가 아주 조용하고 아주 철저하게 이 집과 함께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다. 과연 나라의 집에서 벌어지는 수상한 실종과 소모품들의 행방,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인물은 누구일까?